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 런퀵시
주간 아이돌. 아, 벌써 일월 마지막 주입니다.
그러네요.
예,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예.
내년에 이제 부록이네요.
예.
아, 올해 올해 내년에 이제 부록이네.
와, 벌써 부록이시네요.
예, 사진짤입니다.
예. <laughs>
이야기해줍니다.
마흔 살, 서른아홉 살이 진행하는 주간 아이돌을 여러분들은 시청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누구보다 귀엽고 애교 많고 뿡뿡뿡 뿡뿡뿡 주간 아이돌 이준이 보미 나오세요.
나이를 거꾸로 먹다. 아, 나, 사진짤입니다. 네, 자양쟁입니다.
나오세요.
이룬이 안녕, 보미도 안녕.
안녕. 안녕.
자, 보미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미 뉴스.
네, 안녕하세요. 보미뉴스입니다. 네, 에이핑크 단독 콘서트 이 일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누나, 에이핑크 단독 콘서트에서 누나는 어떤 춤을 선보이나요?
비밀입니다.
게스트도 나옵니까?
아니요, 안 나옵니다.
어, 게스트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예?
평소에 좀 다른 모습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어떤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습니까?
이런 모습, 이런 모습 몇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엽기적인 모습을 또 보여주는 겁니까?
엄청 많이 봤습니다. 그런 모습. 하지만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
네. 우리 이런 뉴스.
훈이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요미 플레이어가 일본에서 한창 유행 중이라고 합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귀염.
한국 귀요미 플레이어 유행의 시작 정일훈 군은 어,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 계신 팬 여러분들 다니까
되겠고요. 아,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いちたすいちは귀요미、にたすには귀요미、さんたすさんは귀요미、귀요미、귀요미。
어, 뉴스에서 네, 열풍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어쨌든 뭐 사실 <clears throat> 알게 모르게 저희 주간 아이돌, 아이돌에서 네. 하루에 조금씩 일조하고 있다라는 거.
감사합니다.
네? 돈이
거니
뽀미.
훈이 알랑가 몰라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 짜잔.
반갑습니다.
닭볶음탕이요.
저도요.
아니 뭐, 야, 뭐 보지도 않. 아니 이쪽도 있는데 닭볶음탕?
먹고 싶어서요.
닭볶음탕 괜찮은데요.
허니버터 과자는 없어요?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하, 나 허니버터 과자 우리 집에 세 봉지나 있지.
나도 두 봉지 있지.
아, 부자 리치 베이비. <laughs> 과자 부자 윤보미 세 봉지. <laughs>
Honey butter, honey butter bread.
와, 진짜 오랜만이다.
공항에 등장할 때마다 화려한 패션으로 주목받는 아이돌들의 공항 패션. 최근 한 아이돌이 파격적인 공항 패션으로 화제를 모았다. 신개념 은신 패션을 선보인 이 아이돌은 누구? A. 엑소 찬열, B. 엑소 카이.
정답 알아요. 내가 전에 공항에 있었습니다.
어이, 갈수록 거짓말이 늘어요.
공항에 있었습니다.
이상한 부저는 뭡니까?
오늘 이상한 부저는 늘어나라 고무고무입니다. 저희가 제시하는 모든 미션에서 무조건 길게 늘리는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뭐.
알겠습니다.
첫 번째 부저는 노래 늘리기입니다. 한음을 더 길게 끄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아, 왜냐면 뭐 마지막 콘서트 같은 거랑.
했는데 내가 못했던 것 같아.
소녀는 나를 알기에 밖으로. 오케이. That's right.
<laughs>
래퍼.
우리는 또 보미가 가수니까 보컬이고 하니까.
아니에요.
네 노래 뭐지 그거? 안녕 굿바이.
이젠 굿바이, 이젠으로 해야겠네.
이제
그래야.
이젠으로, 이젠으로.
이제
그때 그렇게 하고 우리는 저기 비투비 노래로 가야지.
울면 안 빠빠.
띠띠 빵빵 <laughs> 이걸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예.
이런 거부터 준비 시작.
네. 띠띠 빵빵.
벌써 왔는데 왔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야 혈압 올라가. 너무 너무 오래 하지 마. 몸 생각해.
어우,
와.
이십오 점 육 초입니다.
어, 왜 이렇게 잘해?
야, 보는 우리가 너무 힘들다.
자 보미 한번 가요.
이십오 점 육 초가 길대?
시작.
아니야.
안녕 굿바이 정말 굿바이
숨 쉬어. 이
이제
십 초 본다. 십 초 봐.
그래도 여자 걸그룹인데.
목소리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어, 알아. 아니야, 아니야, 보면 안 돼.
야 왜 다리를 꽈?
야, 뭐야? 몇 초야?
몇 초요?
십육 점 오 초입니다.
야 보미야.
카이야, 카이.
어.
그지?
비라카이?
왜냐면 키가, 키가 찬열이는 근데 찬열이는 커 더.
베라카이.
어, 카이하고 비슷한 거야. 저기 체니하고.
비라카이.
음, 저는 네.
아, 근데 카이만 나오면 이상하게 왜 카이는 맨날 B예요?
알 수가 없어.
<clears throat> 걔 맨날 B라 카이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리고 카이로 가.
네.
카이로?
카이, 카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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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로? 부루마블, 이집트, 카이로.
네.
그래, 우리 이렇게.
딱 느낌이 왔어요. 거기서 부루마블에서 느낌이 딱 왔어요.
보라카이.
카이.
우리의 정답은 B.
B 엑소 비라카이.
카이.
정답은 B. 엑소 카이입니다.
아, 역시 비라카이.
어, 비슷했다니까.
지난주에 이어.
자, 잘 봤습니다.
네.
네, 자, 다음 문제 갈게요.
다음 문제 주시죠.
카라의 막내 영지는 구하라와 눈이 마주치면 언제나 똑같은 반응을 보인다고 한다. 영지가 하라와 눈이 마주치면 일어나는 반응은 무엇? A. 인중에 땀이 난다.
아,
B. 얼굴이 빨개진다.
어, 보자마자 인중에 땀이 이렇게 맺히나? 그렇진 않잖아.
아, 심지어 우리는 영지랑 방송을 같이 하잖아.
그렇군요.
근데 그 얼굴 봐주시자마자 인중에 바로 땀이 날 정도면 스타킹 나가야 돼요.
네.
나가야 돼.
<laughs> 보자마자 음.
어, 자, 뭡니까?
네.
이번 부저는 껌 늘리기입니다.
껌을 늘려요.
어, 풍선껌 늘리.
어, 우리 보미. 아, 둘 중, 둘, 둘, 팀.
미안하다. 먹는 건 내가 할게.
네.
지난주부터 유독 우리 스튜디오에 좀 쩝쩝대는 소리가.
끊어지면 탈락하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소리 끊기면 탈락이야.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늘려주세요.
아, 응, 아,
아, 이렇게 늘리라고요?
끊어지면 탈락입니다.
응, 응, 응.
뭐, 어떻게? 제가 잡으라고요?
<laughs> 그 뒤에서 얘기해.
아, 아. 아.
우와, 백십 미터. 아, 아, 백십 센티미터.
백십 미터.
일 미터 십.
아, 칼국수인 줄 알겠어요. <laughs>
원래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이만큼만 빼면 돼, 보면.
절대 못해. 내가 줄게.
어? 혓바닥 같다, 혓바닥. 아, 뭐야?
야, 난 뭐야 이거?
아, 끊겼어. 아!
자, 인중에 땀이 난다.
계속.
얼굴이 빨개진다. 왠지 B 같지 않냐?
저도 B 같아요.
근데 A는 말이 안 될 것 같아요.
A는
그래.
아무리 긴장을 하고 뭐 좋아하고 뭘 해도 인중에
거의 완전 특이 체질이에요.
땀이 난다는 건 진짜 긴장을 많이 한다는 거거든.
아무리 A일 수가 없는데요.
네, 아니 구하라가 매운 짬뽕도 아니고 갑자기 보기만 해도 이렇게 땀이 난다는 건 말이 안
네.
근데 얼굴이 빨개진다라는 거는
돼.
너무 흔하긴.
일단 상식적으로 가능한데 갑자기 인중에 땀이 난다? 우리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B! 얼굴이 빨개질까요? 과연?
아, A로 가자.
B!
예, A로 가죠, A.
우리의 정답은 A.
A! 인중에 땀이 막 송골송골 난다.
땀.
정답은 B. 얼굴이 빨개집니다.
네.
아, 빨개지는 거야 얼굴이.
인중에 땀이 나면 치료가 필요해.
인중에 땀이 난다는 과, 누구의 아이디어였, 아이디어였을까요?
굉장히
누가 땀이 나는 사람이 있나 보네.
아,
특이했는데.
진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데.
맞네.
작곡으로 이어진 인맥 아이유와 샤이니 종현. 종현은 아이유가 일 위를 한 후 특별한 선물로 축하를 해줬는데 종현이 아이유에게 준 선물은 무엇? A. 요구르트, B. 마카롱.
아, 마카롱 비싸.
둘 중에 하나 먹고 싶다.
이번 부저는 고무줄 늘리기입니다.
아우, 이런 거 무서워.
야, 네가 무섭다고 하니까 진짜 말도 안 돼.
야, 이건 진짜, 야, 이건 진짜 아픈 고무줄이잖아.
부탁할게. 이거 저기 기저귀 고무줄 아니야. 어?
야, 이거 동그란 거 안에 비어있는, 비어있는 고무줄인데 왜 이걸 가져와?
아! 아하!
자, 보미가
<laughs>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
야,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내가 할게요. 할게요.
줄을 놓거나 끊어지면 탈락이고요.
이게 끊어져요?
더 많이 더 멀리 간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오케이.
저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저 놓으면 진짜.
응.
전 놓고 막 그러시는 건 아니겠죠?
놔도 내가 놔. 하지만 난 널 믿어.
준비 시작!
네.
널 믿는다 진짜.
아, 남자 그러지 마세요.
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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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거 너무 위험해요.
아, 아, 보미야 좀 쳐다봐 쳐다봐
아,
됐어, 됐어, 됐어. 우리가 아직 길어, 우리가 길어.
쳐다봐.
아,
야, 아, 유범이 유범이
우리가 길어, 우리가 길어, 우리가 길어.
아, 사실 이러기 오케이.
유범이 유범이.
아, 진짜.
아, 아, 여기 여기 다리 여기.
우리가 길어, 우리가 길어.
아우야, 아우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다리, 어, 어, 다리,
앞으로 와야지. 보미 앞으로 와야지.
아, 아.
보미 앞으로 와야지.
먼저 그만을 외쳐도 탈락입니다.
아, 나 진짜 하지 마요. 아, 하지 마는 괜찮잖아요. 하지 마, 하지 마. 네,
아, 아, 심장 쫄깃쫄깃해.
아, 저리 가요.
그만, 그만. 야, 이제, 어, 이제 안 될 것 같아.
아, 잠시만, 잠시만요.
이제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아, 나 진짜 잠깐만.
진짜 안 될 것 같아 이제.
아, 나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그만 외치든가.
아, 아, 나 진짜 가지 마봐요.
아니, 더 가, 더 가, 더 가. 야, 금 넘어갔어, 금 넘어갔어, 금 넘어갔어.
쫄리면 죽던가.
일, 이.
아, 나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잠깐만.
어성성팀 승.
아, 놨어. 놨어, 너.
죄송해요. 아니, 그게 아니, 이게 옷으로 잡으니까.
놨잖아. 야, 그렇게 녹지 않기로 해놓고.
뭐하니? 어?
아우.
윌리엄 테리야? 아이유는 요구르트도 좋아하겠지만 왠지 또 아, 여자, 여자는 마카롱이지.
네, 그거 알아요? 아이유가 요구르트를 진짜 좋아해요.
아, 근데요, 요구르트는요, 자기 돈 주고 사 먹을 수 있는데, 그리고 저거는 얼마든지 돈 주면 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 마카롱도 그렇죠.
아니요.
마카롱이 어, 원산지가 어딘지 아세요?
좋은데요?
그게 왜, 그게 왜 중요해요?
마카롱이요?
마카오.
뭔 소리 하고 있어? 저 이태리 거야, 이태리 거. 자, 그래서 저는요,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B!
B 마카롱.
마카롱! 종현이 정도면 마카롱 줘야지.
정답은 A. 요구르트입니다.
그래, 아이유가 요구르트 진짜 좋아하는 거야.
정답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아이유, 너 진짜 마카롱 먹자.
아, 아이유 씨 응원합니다.
와. 아이유야, 빨리 우리 그 잔소리에 이은 헛소리 하자.
토종 한국 사람 입맛을 가진 홍콩 피플 잭슨.
아닌데?
매운 거 못 먹.
안녕하세요, 잭슨입니다. 여러분, 밥 먹었어요? 저는 아직 안 먹었어요. 네. 저는 먹고 싶은데, 어? 팀 계속 못 먹게 해요.
잭슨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무엇?
라면.
A. 부대찌개, B.
부대찌개.
청국장.
청국장.
자, 뭘 늘려요, 이번에는?
청, 청, 청장.
이건 너무,
이번 부전은 과일 껍질 늘리기입니다.
너무 알아.
아, 이건 또, 우리 또 보면 해줘야지.
과일 껍질 늘릴 수가 있어.
껍질을 늘려요?
끊어지면 아웃이야.
음, 안 끊어지고. 저도 이거 좀 깎는데. 자, 그래도
좀 깎으세요.
깎지.
우리 손이 아무래도 섬세한 우리 보미 양이.
보미는 실제로도 많이 깎아 먹지?
어, 네, 그럼요.
시작. 야, 야, 그렇지. 아, 보미 얘.
아, 잠깐, 이거 시작 잘못했는데.
끊어지면 탈락입니다. 끊어지면 탈락입니다.
아, 얘 뭐야?
뭐야, 아직 안 끝났는데.
아, 얘 뭐야?
아, 잠시만요. 솔직히 잠깐만요. 아, 솔직히 다.
아, 너 이게 뭐야, 보미야?
아, 저 원래 진짜 잘 깎는데 여기서부터 한 번만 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지금 코니 형 되게 예쁘게 깎고 있는 거
아, 일단 번외로 한번 해봐요.
여기서 한 번만 해볼게요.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 할게요.
아, 오늘 왜 그러지?
원래가 아니야. 너 잘 못해. 야, 사과를 다 도려내고 있잖아, 보미야.
그렇죠.
사과 그때 말하면 안 돼. 사과 그때 말하면 안 돼.
나와, 나와. 야, 너.
뭐 이어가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뭐 끝났는데.
끝났어요.
어, 왜 이렇게 잘 깎으세요?
굉장히 조용하네요.
어성성팀 승.
저 깎은 거 볼래요, 이렇게? 얼마나 얇게 이렇게 깎고 있는 사람 몇 명이나 있어요.
와, 어떻게 그래요?
이야.
음.
이야.
칭찬해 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 이런 사람입니다.
아,
사과를 이렇게 갖고 언제 먹어요?
아 이게 게임 언제 또 한 입 했니?
청국장.
잭슨이 못 먹는 게 있습니다.
청국장.
그래.
매운 거 못 먹고요.
매운 거 못 먹어.
예.
예, 낯선 거 못 먹습니다.
예.
잭슨이 특히나 좋아하는 거는 김밥 회분 같은데요. 아, 그런데 그런 분식집에서는 청국장 쉽게 만나기 어렵습니다.
예.
아, 제가 봤을 때는 부대찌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잭슨이 좋아하는 건 부대찌개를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부대찌개 매운데?
예?
갓세븐에 외국에서 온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잭슨 형이
예.
마크도 있고.
어, 나는 먹고 싶은데 팀 못 먹게 해요 했잖아요.
아, 그렇, 그렇네.
빙의다, 빙의.
청국장이겠네.
아닐 텐데.
네, 전 먹었어요.
청국장. 부,
그래서 지금 왕콩이가 먹고 싶은 음식은?
왕콩, 콩이 들어가는 대표적인 음식이 뭡니까?
부대찌개도 콩 들어가.
네? 아닌데 청국장이 좀 더 상징성이 있죠. 저 한번 믿고 가보시죠.
가봐.
B! 왕콩이 들어간 청국장!
음, 나도 청국장 같아. 청국장 먹고 싶을 것 같아.
정답은
부대찌개인데.
A.
야, 부대찌개야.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라니까.
팀원들은 왜 부대찌개를 못 먹습니까?
왜 못 먹어요, 부대찌개를?
부대찌개
내가 봤을 때 왕콩 스타일이 부대찌개거든. 적당히 맵지도 않고.
이번 문제는 삼 점짜리입니다.
네, 주세요.
인피니트 동우에게는 최근 새로운 꿈이 생겼다.
정답 A.
최근 일주일에 세 번씩 먹을 정도로 새로운 음식에 흠뻑 빠진 동우는 직접 가게를 차려 운영하는 꿈을 꾸고 있다고 하는데, 동우가 최근 꽂힌 음식은 무엇?
번데기. 연탄 불고기.
꼬치.
A. 케밥, B.
케밥.
양꼬치.
꼬친 아니야, 꼬친.
맞아요.
양꼬치지, 그러니까.
양꼬치.
케이팝 스타잖아. 그래서 케이팝. 케이팝 스타 아니야. 케이팝.
우리는 B인데 이쪽은 A네.
네, 케이팝.
이번 부저는 스타킹 늘리기입니다.
안 돼, 나 머리 했어, 오늘.
어, 어떻게 늘려요?
스타킹 어떻게 늘려?
한 명이 머리에 스타킹을 쓰고 다른 한 사람이 잡아당겨서 벗겨지지 않게 더 길게 늘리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준비, 시작, 시작.
근데 삼촌 이거 벗겨질 것 같아.
아니, 안 벗겨져, 안 벗겨져.
스타킹이 찢어지거나 벗겨지면 탈락입니다.
어, 이거 괜찮아요? 얼굴 괜찮아요? 어, 이거 괜찮아요? 얼굴 괜찮아요?
오, 사, 삼, 이,
아, 무서워. 삼촌 벗겨져, 벗겨져.
어.
일, 그만.
누가 있죠?
삼촌.
어성성 팀 승.
야, 우리는 하나도 못 이기네, 이거.
고마워요. <laughs> 드래곤볼의 마인부 같아요.
강도 아니에요, 강도?
마인부 같아, 마인부.
자, 케이팝 스타니까.
케밥.
돈은 케이팝 스타. 자, 양꼬치로 가야지. 양꼬치 같지?
양꼬치지, 꼬친인데.
네, 양꼬치 같아.
일주일에 세 번이면은 케밥은 좀.
그럼 양꼬치.
양꼬치.
근데 양꼬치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맛있는데.
근데 우린 좀 기별이 안 가가지고. 어, 진짜 양을 한 마리 구워 먹어야지. 우리. <laughs>
아, 무서워.
꼬치는, 꼬치는 너무 자잘해. 알지? 아, 갑자기 먹고 싶다. <laughs> 자, 양꼬치로 갈게요. 우리의 정답은 B, 양꼬치.
양꼬치, 양꼬치, 꼬치.
정답은 A, 케밥입니다.
오!
어, 이겼다.
케이팝 스타인데 당연히 케밥이지. 와, 우리 한 문제도 못 풀었는데.
진짜. 어, 밥이 없네?
어.
저 다이어트 하지 않아요?
잘 먹겠습니다.
야, 우리가 니네 먹여준 거야. 지난주에 이겨가지고. 요거 날개나 먹어, 이거. 야, 그리고 잘 뒤져보면 약간 저기 탄 것 같은 게 있어.
음.
어? 검정 거. 그런 거 하나 먹으면 맛있어. 이건 뭐냐? 이게 꿀빵이니?
낭만 있어요.
시나몬, 시나몬이요, 시나몬.
일어나, 뭐해? 이상해 보인다. 가자.
아, 예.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일어나.
예, 형.